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. 가게 안을 보니 손님들로 가득 차 있는데요.
여기 네모난 것 중에 하나씩 고르세요.
아니, 도대체 뭘 보고 있는 건가요?
이 빵집의 시그니처 메뉴인 이 큐브 페이스트리 사러 왔어요.
열심히 보시는데요?
네모난 식빵처럼 생겼지만 사실 두 가지 반전을 가지고 있다는 이 녀석. 반으로 가르면 바삭한 결과 흘러넘칠 듯 다양한 맛의 크림이 쏟아지며 입맛을 자극하는데요.
오.
아, 맛있겠는데요. <laughs>
뭘 골라야 돼요?
한 입 먹으면 음 소리가 절로 나는 맛.
우와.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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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
<laughs>
맛있다. 뭔가 이렇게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담백하고 끝맛이 조금 계속 더 당기는 맛이라 그럴까?
건강한 빵집이기도 하고 속이 너무 건강, 속이 불편하지 않아요, 전혀.
많이 먹어도요?
네네. 그래서 많이 찾게 됩니다.
입맛을 사로잡은 빵! 어떻게 만들게 된 건가요?
어, 맨 처음에는 어, 이제 칠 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요. 그때만 해도 이런 건강빵이 시장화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진짜 발효종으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빵을 건강하게 더부룩하지 않는 그런 빵을 진짜 선보여주고 싶었어요. 이게 저희 칠 년 된 발효종입니다.
빵을 부풀리기 위한 이스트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밑반죽, 즉 발효종을 사용하고 있다는데요.
칠 년이요?
오.
발효종을 넣음으로써 상업용 이스트를 적게 들어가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더 장시간 오랫동안 발효를 시켜서 건강빵을 만들어내려고.
발효종과 밀가루를 일 차로 섞어준 후 스물네 시간 이상 발효를 시켜주는데요.
얘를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이 반죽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발효종과 밀가루를 섞은 반죽을 무려 삼 일에 걸쳐 세 번의 숙성을 거쳐야 한답니다. 잘 펴진 반죽에 고소한 버터를 넣고 칠십이 겹이 될 때까지 여러 번 눌러 펴주면 구웠을 때 그 결이 그대로 살아난다네요. 틀에 딱 맞는 정사각형 크기로 잘라준 후 사각틀에 반죽을 넣어줍니다. 일정한 크기를 위해 뚜껑을 닫아주고 이제 오븐으로 입장할 차례! 보기만 해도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져 나왔네요.
아하. 장난감 같은데요?
아유, 이것만 먹어도 맛있겠어요.
아, 지금 먹어도 진짜 맛있겠네요.
결이 그대로 살아있는 페이스트리 식빵.
각종 크림을 빵 안에 듬뿍 넣어주고 달콤함을 더해줄 초콜릿을 묻히고 나면 한 번
아.
와.
먹으면 그대로 반하는 큐브 페이스트리 완성! 이곳의 또 다른 인기 메뉴, 바로 감자 치아바타. 발효된 반죽 안에 푹 삶은 감자와 치즈를 넣고 잘 감싸주는데요.
빵빵해졌어요.
고소한 풍미를 위해 덮은 반죽 위에도 치즈를 굴려 잔뜩 묻혀줍니다. 이제 오븐에서 잘 구워주면 후끈한 김과 함께 감자 치아바타 등장이요.
왜 아직 안 구웠는데 맛있어 보이죠?
와.
폭신한 감자와 쫄깃한 치즈가 어우러진 감자 치아바타 완성입니다.
와. 어머.
한 입, 두 입, 도저히 멈출 수 없는 맛.
와!
<laughs>
아, 진짜 너무 맛있어, 너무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 이 첫 한 입 딱 싹 물었을 때 그 퍼지는 그 감자의 향부터 시작해서 그 겉에는 좀
두 분은 모르는 관계입니다.
아우.
바삭바삭한 식감에 치즈까지 해서 오묘한 조합. 진짜 먹어봐야 합니다.
저분 누구예요?